안녕하세요 친구들. 삼월 첫째 주 기쁨으로 드리는 유치부 예배에 오신 꼬꼬마 천사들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벌써 삼월이 되었네요. 지난주에는 유치부실에서 바이블 퀴즈 대회를 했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모두 열심히 해줘서 전도사님이 아주 아주 기뻤어요. 다음 주도 재미있는 성경놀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함께 하기로 해요. 자, 그럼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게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으로 고고고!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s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은 수 있을까? 보시기 실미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은 수 있을까? 보시기 실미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이 단계여서
코로나가 이 단계여서
다 같이 예배를
다 같이 예배를 못 드리고 있는데
못 드리고 있는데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오늘 예배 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더 잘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더 이렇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속 믿음 속 말씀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이에요. 성경 본문 말씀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은 지금 성경책을 들고 있어요. 친구들, 이 성경책 안에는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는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예요. 이 성경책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이야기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더 확실히 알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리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병든 사람을 고치시는 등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 나라를 알리기 위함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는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리시고 깨닫게 하셨는지 말씀을 나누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숑숑숑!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가셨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왔어요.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더 잘 들을 수 있도록 배에 올라타셨어요. 그리고 배 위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습니다. 어? 겨자씨와 같다고? 무슨 말씀이시지? 친구들, 겨자씨는 아주 아주 작은 씨앗이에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아주 아주 작은 씨앗이 나중에는 무성한 가지를 만들어내며 큰 나무로 자라나게 되는데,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와 같은 작은 겨자씨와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아하, 그렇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회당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 회당으로 들어오시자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 들었어요. 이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들에게 임했습니다. 우와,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다고요? 우와, 신난다, 신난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기뻐했어요. 예수님께서 또 다른 곳으로 가셨어요. 이번에는 어느 집으로 가셨어요. 그러자 또 사람들이 그 집으로 몰려왔어요. 이곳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너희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다. 어, 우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매우 기뻐하며 놀랐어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께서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구원은 어떻게 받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모두 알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바닷가에서도 회당에서도 그리고 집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고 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기쁨을 가지게 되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책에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고 믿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천국 백성으로 자라나길 간절히 바래요. 자, 우리 기도할까요? 자, 두 손 모아요. 두 눈 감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귀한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듣게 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믿으며 구원에 이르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짜잔, 친구들 퀴즈 나갈게요. 예수님께서는 바닷가와 회당과 집에서 사람들에게 아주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것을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셨는데 이것은 무엇이었나요? 자, 일 번 우리 나라, 이 번 이웃 나라, 삼 번 하나님 나라. 자, 정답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우리는 주기도문 하며 인사할게요. 자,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